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프트의 시작, 끝 구속과 안내곡선을 사용한 로프트 피처의 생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로프트 피처는 단면과 단면을 연결해서 feature를 생성하는 도구인데, 단면과 단면을 연결할 때 시작 구속과 끝 구속 옵션을 사용하면 보다 자세한 곡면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의 예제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각의 다른 위치의 평면에 각도를 발생시키는 직선 스케치를 각각 작성했습니다. 이 단면 스케치를 로프트의 단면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곡면 도구에서 로프트 곡면 도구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프로파일, 단면을 선택하는 옵션 창에서 순서대로 단면 스케치와 단면 스케치를 선택했습니다. 이때 생성되는 로프트 피처는 단순히 단면과 단면을 다이렉트로 연결된 형태로 생성이 되는데, 이곳에서 시작과 끝 구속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선택한 단면은 시작 구속이 되고, 가장 마지막에 선택한 옵션은 끝 구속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시작 옵션을 다음과 같이 프로파일의 수직, 즉 윗면에 스케치를 작성했기 때문에 윗면으로부터 직각 방향으로 곡면을 생성하겠다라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곡면이 시작되는 부분이 살짝 다른 방향으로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없을 때와 프로파일의 수직 옵션을 선택했을 때 다음과 같이 곡면이 좀 더 불규칙하고 디테일한 곡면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끝 구속 마지막 옵션을 다음과 같이 프로파일의 수직 방향으로 놓으면 서로 직각하는 방향으로 생성이 되는데, 이곳에서 프로파일의 수직이 아니라 방향 벡터 옵션을 사용해서 선택한 정면을 기준으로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서로 불규칙한 형태의 로프트 피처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향 벡터 옵션을 사용하시면 선택한 평면의 수직 방향으로 곡면을 끌면서 로프트 피처를 생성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각도를 입력하시면 선택한 면으로 잡아당기는 그 힘과 거리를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 아래쪽에 숫자가 나오는 부분은 탄젠트 길이 벡터 값이 되겠습니다. 이 벡터 값을 조정하는 것에 따라서 곡면의 위치가 이렇게 불규칙하게 변경되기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 옵션과 마침 옵션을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불규칙한 곡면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곡면 feature를 만드는 방식이 있고, 다음과 같이 안내곡선이 미리 작성되어 있는 로프트 피처 예제 파일을 실행했습니다. 단면과 단면과 단면을 연결해서 로프트 feature를 생성하지만 이곳에서 안내곡선 옵션을 사용하시면 미리 작성해 놓은 스케치의 라인을 따라서 로프트 feature가 굴곡진 모양을 생성하게 됩니다. 역시 곡면 도구에서 로프트 곡면 도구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각각의 단면 스케치를 차례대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생성되는 초록색 점을 커넥터라고 표시하는데, 이 커넥터의 위치에 따라서 로프트 feature의 형태가 이렇게 꼬임 형태나 아니면 다이렉트 형태로 바뀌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커넥터를 조정하는 저만의 팁이 있다면 컨트롤 일 정면 보기 상태로 변경하신 다음에 초록색 커넥터를 드래그해서 가장 끝쪽으로 드래그해서 커넥터를 옮겨주시면 이렇게 다이렉트 형태의 로프트 feature를 생성하실 수 있고, 커넥터도 한 번에 같은 방향으로 정렬하기 때문에 좀 더 반듯한 형태의 로프트 feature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안내곡선 옵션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작성해 놓은 안내곡선에 선 스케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Selection Manager가 따로 표시가 되는데, 이곳에서 선택한 곡면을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생성되는 로프트가 안내곡선을 따라서 변경되게 됩니다. 하지만 대칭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반대편의 안내곡선도 다시 한번 선택을 해서 개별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로프트 feature가 좀 더 정확하게 생성이 되겠습니다. 다른 방향도 마찬가지로 로프트 feature를 선택해 주시면, 안내곡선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단면과 단면을 연결하지만 안내곡선을 참고해서 형태가 생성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위쪽 방향에서 내려다 보시면 안내곡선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둥글거나 또는 단면 스케치를 따라가면서 좀 더 매끄러운 형태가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안내곡선의 옵션에서 전체, 즉 전체 안내곡선을 모두 활용해서 feature를 생성해 달라 라는 옵션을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좀 더 부드럽게 연결하면서 매끄러운 형태로 로프트 feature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성된 곡면은 다음에 계산 탭에서 얼룩줄이나 또는 곡률 도구를 사용해서 생성된 곡면의 정도를 파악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마우스를 얹으시면 곡률과 곡률 반경도 마우스를 따라다니며 표시가 되기 때문에 현재 상태의 곡률이나 곡률 반경도 한꺼번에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프트 피처의 안내 곡선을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시작 그리고 끝구속 옵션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로프트 도구에 대해서는 기계 설계나 장비 설계 쪽보다는 주로 디자인이나 제품 디자인 쪽에 많이 활용되는 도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작업물에 따라서 로프트 피처의 안내곡선 옵션이나 시작과 시작 끝 구속 옵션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업에 안내곡선 그리고 시작 끝 구속 옵션을 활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